예, 오늘은 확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예, 오늘 읽은 본문의 핵심 구절이 바로 6절인데요. 6절을 보면 바울이 확신한다 이렇게 말하죠. 사실 저는 확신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좀 불편한 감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귀한 믿음의 선배들을 많이 봤습니다. 대부분 확신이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자신감이 넘쳤죠. 참 좋아 보였습니다. 아, 확신이 있으니까 저렇게 파이팅이 넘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이라는 단어에 회의가 들기 시작했습니다. 확신으로 충만하다 말하던 저 신앙의 선배가 자신의 확신을 근거로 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쉽게 정죄를 하더군요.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일을 해놓고 나서도 이 일도 하나님이 하셨다. 그걸 확신한다. 그런 말을 하더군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신이 교만으로 이어지는구나. 저런 확신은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확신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자, 그런데 이 확신도 이상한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빌립보서가 어떤 성경입니까? 옥중 서신입니다. 바울이 옥에 갇혀서 쓴 편지입니다. 고난 중에 쓴 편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뒤집어지고 베드로처럼 설교 하나에 몇천 명이 회개하고 그런 상황에서 쓴 편지가 아닙니다. 자신 있게 무언가 말할 상황이 아닌 겁니다. 너무나 초라한 상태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너무 당당합니다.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기쁨이라는 감정을 낳습니다. 감옥에서도 기뻐했습니다. 이 확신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떤 확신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또 어떤 확신은 고난 중에 있으면서도 사람을 기쁘게 만듭니다. 바로 그게 바울의 확신이죠. 자, 과연 바울은 어떤 확신을 했을까? 어떤 확신을 했기에 저런 환경 속에서도 기쁨이라는 열매를 낳았을까? 그걸 좀 더 보고 싶어졌습니다. 아, 그게 성경이 말하는 참된 확신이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면 기쁨을 회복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좀 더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바울은 뭘 확신했던 걸까요? 그리고 왜 확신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 확신이 참된 확신이다. 그걸 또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6절을 읽어봅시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6절을 보면 바울이 착한 일을 말합니다. 그 착한 일에 대해서 바울이 확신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선 이 착한 일이 뭔지를 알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뭐가 착한 일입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만큼 착한 일은 없습니다. 여기서의 착한 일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그냥 연약한 사람에게 힘을 주는 일, 그 정도의 일이 아닙니다. 죽었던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바로 그게 바울이 말하는 착한 일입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을 읽어봅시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서 간수에게 했던 말이죠. 바울이 말하는 착한 일은 생명을 주는 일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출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겁니다. 바로 그 일을 빌립보에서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선한 일을 바울이 확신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선한 일을 누가 시작했다는 겁니까? 예, 겉으로 볼 때는 바울이 시작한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 자색 옷감으로 장사를 하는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을 봅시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이 생명을 주는 복음을 말할 때 구원의 역사가 루디아에게 시작되었습니다. 누가 시작하신 겁니까? 바울이 한 겁니까? 아닙니다. 14절을 다시 보십시오. 바울이 말했고 루디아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연 것은 주님이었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바로 주님께서 시작한 겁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은 바로 그 사실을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삼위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생명을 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바울이 빌립보로 온 과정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애당초 빌립보로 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원래는 복음을 전하려고 아시아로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아시아로 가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고 자신의 방향을 틀었습니다. 원래 바울이 세웠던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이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빌립보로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요, 빌립보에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간수들에게 믿음을 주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모든 착한 일은 주님께서 하십니다. 구원은 주님의 일입니다. 바로 이게 우리 확신의 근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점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살았기 때문입니까? 아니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우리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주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에 밀려올 때 우리의 실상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죄가 얼마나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가, 그걸 깨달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구원을 갈망하게 됩니다. 이 죄에서 벗어나고 싶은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제 이 죄악의 웅덩이에서 벗어나서 참된 행복을 누리고 싶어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게 됩니다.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죄가 용서받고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이 알게 됩니다. 바로 이 구원이 우리 속에 시작된 겁니다. 누가 하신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아, 저는 아무개 목사님이 하셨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예, 그 목사님이 그 복음을 전한 것에 감사하십시오. 하지만 목사에게 확신의 근거를 두지 마십시오. 아무리 좋은 목사라고 하더라도 사람입니다. 사람은 흔들립니다. 변덕스럽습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합니다. 목사에게 확신의 근거를 두지 마십시오. 자신의 행동에도 확신의 근거를 두지 마십시오. 아, 내가 이렇게 착하게 사니까 나는 구원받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들은 그렇게 일관되게 살지 않습니다. 마치 습관처럼 다시 죄악의 길로 가기도 합니다. 다시 입술로 삶으로 죄를 짓기도 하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우리 확신의 근거가 뭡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주님께서 시작하신 겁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택하신 자를 끝까지 추격하십니다. 바로 그게 우리 확신의 근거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8절에서 20절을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에 예, 참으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설교를 해야 합니다. 아니요, 아닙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이런 초라한 모습으로 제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은 저를 더 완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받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예, 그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그게 겸손한 걸까요? 아니요, 그건 겸손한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이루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직 풍성하게 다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알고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구원받을 가능성을 주신 사건이 아닙니다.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 정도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자는 누구라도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구원의 예가 되십니다. 바로 그게 우리 확신의 근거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 복음을 들었을 뿐인데 마음속에 이런 확신이 든 걸까요? 다시 빌립보서 1장 6절을 잘 보십시오. 이 구원의 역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안에서 이 일을 시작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구원이란 뭡니까? 여러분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것 그런 겁니까? 조금 더 남들보다 깨끗하게 사는 것 그런 겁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헬루스 구글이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온 것. 예, 바로 그게 구원입니다. 그게 회심입니다. 그게 중생입니다. 아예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생명이 침투해서 들어오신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논리적 순서를 바꾸셔야 합니다. 기도회에 열심히 참석하고 주일날 예배에 빠지지 않고 남들을 이렇게 열심히 구제하니까 나는 구원받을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순서가 바뀐 겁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까? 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겁니까? 우리 속에 새로운 생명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기도하고 싶은 겁니다. 말씀을 읽고 싶은 겁니다. 예배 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 속에 새로운 갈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는 분들은 이해할 수 없는 마음입니다. 말씀이 달다고 하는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상황이 별로 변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됩니다. 예, 당연히 이해가 안 되죠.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래전에 돌아가신 제 아버지는 결혼한 이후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셨습니다. 예전에 즐겼던 것들이 점점 싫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고 싶어졌다고 합니다. 시간을 내서 성경 일독을 하셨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죠. 예, 이웃을 구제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는 장기 기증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아버지의 영혼 속에 침투한 겁니다. 아버지의 영혼 안에서 주님께서 일하신 겁니다. 나의 죄인됨을 알고 예수를 믿고 새로운 생명이 들어오니까 본성이 바뀐 겁니다. 마음이 바뀐 겁니다. 물론 우리는 완전하진 않습니다. 불평도 하고 불만도 합니다. 때로는 실패도 경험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실직의 아픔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긋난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주님은 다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결국 어긋난 길을 걸어가는 주의 사람을 다시 제 길로 돌려놓습니다. 바로 그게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확신의 근거였습니다. 이 구원의 역사를 주님께서 시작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시작은 하셨는데 중간에 포기하십니까? 내가 너를 선택은 했다만 하는 걸 보니 영 안 되겠다. 자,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일을 접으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닙니다. 선택한 사람을 포기하는 분이 아닙니다. 이 착한 일을 끝까지 이루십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의 사냥개라는 시가 있습니다. 조금 어감이 강한 제목이긴 하죠. 자, 하나님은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다. 그걸 좀 강하게 표현한 겁니다. 그 구절 중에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그분에게서 도망쳤다. 그를 피해 숨어 있었다. 뒤쫓아오는 그분의 사랑을 나 알았으나 그분을 드리고 나면 다른 것을 못 가질까 심히 두려웠기 때문이다. 두려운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지만 사랑은 뒤쫓아왔다. 아, 어리석고 눈멀고 약한 자여, 내가 바로 네가 찾는 자이니라. 성도 여러분, 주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영혼에 주의 생명이 들어온 사람들은 죄의 길을 걸어갈 때 영혼이 시듭니다. 하지만 그때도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문을 두드리십니다. 여러분이 열 때까지 두드리십니다. 물론 억지로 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약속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십시오. 강렬한 주관적인 체험으로 확신의 근거를 삼으시는 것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아주 강한 영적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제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주관적인 경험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 경험 중에서는 영적으로, 신학적으로 분별이 필요한 경험도 있습니다. 심지어 사탄이 주는 영적 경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관적인 체험에 확신의 근거를 두지 마십시오. 그 경험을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그건 각자에게 주신 신앙의 옵션 같은 겁니다.
주님의 성품에 확신의 근거를 두십시오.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주님의 성품을 믿으십시오. 그 천로 역정이라는 책을 보면 그리스도인이 의심의 성에 갇혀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절망의 거인이 다음날 그리스도인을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자, 그날 밤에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주머니에 약속의 열쇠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열쇠로 의심의 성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 확신은 긍정적인 사고 그런 게 아닙니다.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주님을 의지하면서 확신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 확신이 참된 확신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빌립보 교인들을 보면서 이런 확신을 할 수 있었을까요? 7절을 봅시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바울이 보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고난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당하는 바울을 돕습니다. 그 당시나 지금이나 번영의 세계관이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고난당하는 사람들의 신은 믿지 않는 거죠. 하지만 빌립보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그 당시 마게도냐 지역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은 겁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이 고난당할 때 오히려 이 복음을 변증합니다. 그 지역 사람들은 복음을 조롱했겠죠. 결국 이 복음이 감옥으로 인도했냐? 이렇게 놀렸을 겁니다. 하지만 빌립보 성도들은 이 복음을 변증합니다. 복음을 조롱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복음을 바울과 함께 말과 삶으로 전파합니다. 이건 회심한 사람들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복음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죄악 속에서 헤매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치 무속신앙을 가진 사람처럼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관심을 가집니다. 서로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이웃을 섬기지 않습니다. 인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빌립보 교인들은 복음을 무시하는 시대 속에서 복음을 변증하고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기쁨이라는 감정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돌아봅니다. 힘들고 버겁지만 인내도 할 줄 압니다. 복음의 씨앗이 그들의 마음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확신했던 거죠. 아, 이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에 주님의 생명이 들어와 있구나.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할 때가 있겠지만 결국 이 성도들을 선택하신 주님께서 주의 날에 이를 때까지 이 사람들의 구원을 완성하시겠구나 확신했던 겁니다. 바로 그게 바울의 기쁨이었습니다.
사실 목회자로서 그게 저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자리에 나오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께서 끝까지 보호하시는 주의 성도구나, 그 사실을 확신하는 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초반에 제가 확신이라는 단어에 불편한 마음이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확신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교만한 사람들을 꽤 많이 만났기 때문입니다. 확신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웃을 정죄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그게 불편했던 겁니다. 하지만 참된 확신은 교만의 감정을 낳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럼 그 확신이 교만을 낳았을까요? 확신의 근거가 자기의 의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 확신의 근거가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사람은 쉽게 교만해집니다. 나는 이렇게 살았어. 자신만만해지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게 됩니다. 오히려 참된 확신은 은혜와 기쁨의 감정을 낳습니다. 이렇게 도망치고 피해도 그 사랑이 나를 쫓아오는구나. 이 십자가 사랑은 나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부끄러운 삶인데도 이런 나를 자녀라고 하시면서 나를 안으시는구나. 그 감정이 참된 확신에서 우러나옵니다. 그리고 그 확신 속에서 우리의 삶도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긍휼하게 여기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의 확신은 우리 삶에 다시 기쁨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갈 힘을 줍니다. 다른 성도들과 함께 걸어갈 용기도 줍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걸어가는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은혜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 안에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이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이나 기도나 전도나 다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기쁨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의 기쁨을 더하게 할 것입니다. 말씀이나 기도나 전도를 속박이나 교만의 수단으로 삼지 마시기 기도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속에서 참된 확신과 참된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택한 자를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로 돌아갑시다. 그래서 이 풍성한 교제를 누립시다. 이 모든 구원의 일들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망이 끊어졌다 해도, 내 모든 기회가 없어졌다 해도, 좌절과 절망이 나의 앞에서 나를 기다린다 해도, 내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 해도, 내 모든 계획이 무너졌다 해도, 슬픔과 고통이 나의 앞에서 나를 기다린다 해도, 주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내가 모든 걸 포기할 때 나를 일으키죠. 주님은 나를, 너무도 나를, 영원히 나를 사랑하죠. 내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 해도, 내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 해도, 내 모든 계획이 무너졌다 해도, 슬픔과 고통이 나의 앞에서 나를 기다린다 해도, 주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내가 모든 걸 포기할 때 나를 일으키죠. 주님은 나를, 너무도 나를, 영원히 나를 사랑하죠. 주님은 절대, 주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죠.
내가 모든 걸 포기할 때 나를 일으키죠. 주님은 나를, 너무도 나를, 영원히 나를 사랑하죠. 주님은 나를, 주님은 나를, 너무도 나를, 영원히 나를 사랑하죠. 자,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께서 주의 날에 이를 때까지 그 일을 완성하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바로 그게 바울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우리 확신의 근거가 주님의 십자가 은혜임을 날마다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 확신의 열매가 복음에 대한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확신이라는 이름으로 타인을 정죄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고 오직 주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타인을 긍휼히 여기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도 참된 확신을 주시기 원합니다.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네, 제가 안 예, 서로가 서로에게 함께 권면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확신으로 인생을 살아갑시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로 성도들과 우리 이웃들을 바라봅시다. 이웃을 긍휼히 여기며 사랑합시다. 복음의 증거가 우리 삶에서 흘러나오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입니다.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이 참된 확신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